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여자의 인생 이야기, 막노동 딸을 들려드릴게요. 사랑으로 시작했지만 세상의 편견과 억울함 속에서 끝내 자신과 가족을 지켜낸 한 여자의 이야기예요. 눈물, 분노, 그리고 마지막엔 따뜻한 용서까지. 당신의 마음 한구석을 울릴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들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당신의 한 줄이 또 다른 이야기를 만들 거예요. 아이 백일날이었어요. 하얀 백일상이 방 한가운데 놓여 있었고 하루 종일 준비하느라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지만 그날만큼은 웃고 싶었어요. 내 아이가 세상에 태어난 지 100일, 이 세상 누구보다 축복받은 날이라고 믿었거든요. 근데 그건 착각이었어요. 시어머니 얼굴은 아침부터 굳어 있었고 제가 상 위에 나물을 올리자마자 냉랭하게 한마디 하더라고요. 백일상은 꼭 이렇게 차려야 하니? 그 말투에는 너 같은 집안에서 무슨 상을 차리냐는 비아냥이 섞여 있었어요. 그래도 웃으려고 했어요. 웃지 않으면 울어버릴 것 같았거든요. 친정엄마는 김치며 불고기며 다 싸들고 오셨어요. 손이 갈라진 그 손으로 한 장 한 장 쌈을 싸면서 우리 손주 잘 먹여야지 하셨는데 시댁 식구들은 눈길 한 번 안 주더라고요. 그때 시누이가 웃으며 그러더라고요. 어머님, 손이 거칠어서 애가 놀라겠어요. 그 말에 엄마 손이 순간 멈췄어요. 그 손끝이 하얗게 굳어버렸어요. 분위기가 싸해졌어요. 저는 괜히 물잔을 옮기며 눈치를 봤죠. 그때 시어머니가 다가와서 아이를 안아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스레 드렸어요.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잠깐 사진 찍는다고 생각했는데 문득 시어머니가 밖으로 나가는 게 보였어요. 뒤이어 남편도 따라 나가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잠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차 시동 소리가 들렸어요. 어머니, 어머니, 잠깐만요. 저는 신발도 안 신고 뛰어나갔어요. 손이 미친 듯이 떨렸어요. 차 창문을 두드리며 소리쳤어요. 애 어디 데리고 가요? 남편이 창문을 조금 내리더니 냉담하게 말했어요. 우리 집에서 키우는 게 맞는 거야. 내 친정은 너무 시끄러워. 그 말 한마디에 온 세상이 멈췄어요. 차가 떠나가는데 제 다리가 풀려버렸어요. 입에서 울음도 소리도 안 나왔어요. 그냥 그 자리에서 무너졌어요.
그리고 그때 엄마가 뛰어나왔어요. 저를 끌어안으면서 괜찮아, 딸. 엄마가 지켜줄게. 근데 그 손이 너무 떨리더라고요. 그날 밤 아버지는 말없이 술을 들이켰고 엄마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낮게 중얼거렸어요. 그 집, 내가 무너뜨릴 거야. 그 목소리가 너무 낮아서 처음엔 못 들은 줄 알았는데 그건 다짐이었어요. 한 여자의, 엄마의 피눈물 같은 결심이었어요. 그날 이후 우리 가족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세상은 여자를 얕봤지만 그날부터 우리 엄마는 세상을 무너뜨릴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날 밤부터였어요. 나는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내 울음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것 같았어요. 근데 정작 내 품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작은 옷 한 벌, 젖병 하나. 그게 전부였어요. 그 조그만 젖병을 꼭 쥐고 그날 밤 내내 울었어요. 새벽이 되자마자 경찰서로 갔어요. 시어머니가 아이를 데리고 사라졌어요. 내가 그렇게 말하자 경찰이 시큰둥하게 물었어요. 유괴는 아니죠? 가족 간 문제면 협의로 푸셔야 합니다. 그 말에 숨이 턱 막혔어요. 내 새끼를 빼앗겼는데 그게 가족 간 문제래요. 그 순간 세상이 얼마나 차가운지 그때 처음 알았어요. 남편한테 전화를 했어요. 제발 애 어디 있어? 내가 잘못했어. 다시는 말대꾸 안 할게. 제발. 근데 남편이 차갑게 대답하더라고요. 엄마가 애 데리고 있는 게 뭐가 문제야? 넌 좀 쉬어. 쉬라고요? 내 아이를 뺏어가 놓고 쉬래요. 그 순간 남편의 목소리가 사람이 아니라 괴물처럼 들렸어요. 그날 저녁 친정엄마가 밥을 차려놨지만 한 숟갈도 못 넘겼어요. 그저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엄마는 내 옆에서 조용히 물었어요. 그 집에서 뭐라 했냐? 나는 고개를 숙인 채로 말했어요. 막노동 집안은 애 키울 자격도 없대요. 그 말에 엄마 얼굴이 굳었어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눈빛이 달라졌어요. 그 눈빛은 평생 참고 살던 사람이 끝까지 몰렸을 때 나오는 눈빛이었어요. 그날 밤 엄마는 집 밖으로 나갔어요. 전화기를 들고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더라고요. 형님, 예전에 같이 일하던 사람들 아직 현장에 있지? 그 한마디. 그게 시작이었어요. 며칠이 지나도 아이 소식은 없었어요. 남편은 연락 두절이었고 시댁은 나 몰라라였어요. 경찰은 가정사니까 협의로 풀라며 손을 놨어요.
그때 내가 무너졌어요. 진짜로 끝났구나 싶었어요. 근데 그때부터였어요. 엄마가 매일 새벽마다 사라지더라고요. 낡은 작업복 입고 어딘가에 다녀왔어요. 손에는 서류철 같은 걸 들고 있었어요. 내가 물었죠. 엄마, 요즘 어디 가요? 그랬더니 조용히 웃으면서 말했어요. 그 집, 내가 아주 깨끗하게 만들어줄 거야. 그 말이 그냥 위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었어요. 엄마는 정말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날 이후 세상은 천천히 뒤집히기 시작했어요. 며칠이 지나도 애 소식은 없었어요. 전화기를 붙잡고 하루에도 수십 번 번호를 눌렀지만 남편은 받지 않았어요. 시댁에도 전화했지만 다들 한결같았어요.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얘기합시다. 그 말 한마디가 사람 가슴을 그렇게도 찢어놓을 줄 몰랐어요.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어요. 밥을 먹어도 밥맛이 없었고 눈을 감으면 아이 얼굴이 떠올랐어요. 작은 손, 숨소리, 그 미소, 그 모든 게 너무 선명해서 더 미칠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엄마가 부엌에서 조용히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종이 냄새, 볼펜 긋는 소리, 그 소리가 이상하게 날카로웠어요. 내가 물었어요. 엄마, 뭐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가 고개를 들지도 않고 말했어요. 그 집, 뭐 하는 집인지 좀 알아보려는 거야. 그 말투가 너무 차분해서 더 무서웠어요. 며칠 후 엄마는 낡은 코트를 걸치고 나가더니 저녁 늦게 들어왔어요. 손에 먼지 묻은 노트를 들고 있었어요. 이게 그 집 회사 거래처야. 엄마가 노트를 책상 위에 던졌어요. 거긴 숫자와 이름들이 가득 적혀 있었어요. 나는 멍하니 쳐다봤어요. 그때 엄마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사람이 사람을 무시하면 안 돼. 막노동꾼이라고 무시한 대가 꼭 치르게 해줄 거야. 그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내가 아는 엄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평생 참기만 하던 사람이었어요. 비 맞으며 일하고 손 다쳐도 괜찮다고 웃던 사람이었어요. 그런 엄마가 지금 완전히 다른 눈빛을 하고 있었어요. 그날 이후 엄마는 하루도 빠짐없이 누군가를 만났어요. 옛 현장 사람들, 거래처 사장, 세무사, 심지어 변호사까지. 집엔 늘 낡은 노트와 서류들이 쌓여갔어요. 나는 불안했어요. 엄마, 그냥 잊어요. 우리 애만 찾으면 돼요. 그랬더니 엄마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잊으라고? 그 집은 우리 아이만 뺏은 게 아니야. 너의 인생, 우리의 존엄 다 짓밟았어. 엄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분노와 슬픔이 뒤섞인 그 낮은 목소리. 그게 사람을 일으켜 세웠어요. 그날 이후 나도 달라졌어요. 눈물만 흘리던 내가 이제는 이를 악물고 버티는 사람이 됐어요. 엄마는 마지막으로 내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딸, 울지 마. 이 세상은 약한 사람 눈물엔 귀 기울이지 않아. 이제 우리가 그들에게 울게 해줄 차례야. 그 말을 들었을 때 나는 느꼈어요. 이건 단순한 가족 싸움이 아니었어요. 엄마의 인생 전체를 건 전쟁이었어요. 그리고 그 전쟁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어요. 엄마의 반격은 조용히 시작됐어요. 누가 봐도 평범한 노년의 여자인데 그 눈빛 하나만으로 공기가 달라졌어요. 말없이 움직이던 엄마는 매일 새벽같이 나갔다가 밤늦게 들어왔어요. 손엔 늘 낡은 노트 한 권이 들려 있었고 그 안엔 숫자, 이름, 주소 같은 것들이 빼곡했어요. 무슨 전쟁일지 몰라도 엄마는 이미 싸움을 시작하고 있었어요. 하루는 내가 물었어요. 엄마, 이제 그만해요. 나 그냥 포기할래요. 엄마는 말없이 내 손을 꽉 잡았어요. 딸, 사람은 포기하고 나면 그 다음엔 뭐가 남을까? 그 집은 내 아이를 빼앗았고 너한테 막노동 딸이라 했어. 근데 진짜 막노동 딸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줘야지. 그 말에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그때부터였어요. 엄마의 걸음이 달라졌어요. 엄마는 예전 현장 소장들을 찾아다녔어요. 커피 한 잔 내밀고 낡은 도면을 펼쳐놓고 조용히 얘기했어요. 그 집 공사비 빼돌린 거 기억나지? 그 말에 남자들이 얼굴을 굳히더라고요. 엄마는 숫자를 하나하나 짚었어요. 이거 여기에 빠진 금액. 전부 가짜 계좌야. 그리고 주머니에서 USB 하나를 꺼냈어요. 이 안에 다 있어. 그 집 회계 담당이 실수로 넘긴 자료야. 그 순간 다들 숨을 죽였어요. 엄마는 그 데이터를 세무서에 익명으로 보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말없이 밥을 지었어요. 그리고 내 앞에서 밥 한 숟가락 뜨며 말했어요. 딸, 세상은 칼로 찌르는 사람보다 서류로 찌르는 사람이 더 무서운 거야. 그 말에 소름이 돋았어요. 그날 이후 사돈집의 균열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며칠 뒤 뉴스에서 그 회사 이름이 흘러나왔어요. 건설, 하청 대금, 유용 의혹 조사 착수.
그 한 줄 자막을 보는 순간 엄마는 아무 말 없이 TV를 껐어요. 그리고 조용히 웃더라고요. 한 방이면 충분해. 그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속엔 오랜 세월 눌려온 분노가 담겨 있었어요. 그날 밤 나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엄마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처음 알았어요. 세상은 우리를 무시했지만 엄마는 그 무시를 무기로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다음 날 시댁에서 전화가 왔어요. 처음으로 남편이 내 이름을 불렀어요. 야, 내 엄마 뭐 한 거야? 회사가 난리야. 그 목소리에 담긴 당황과 분노, 그게 그렇게 달콤하게 들릴 줄 몰랐어요. 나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우리 엄마, 그냥 막노동 딸의 엄마야. 전화를 끊고 창밖을 봤어요. 밤하늘은 고요했지만 내 마음속은 불처럼 타오르고 있었어요. 엄마의 싸움은 이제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나도 그 싸움에 발을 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날 이후 내 안에서도 뭔가가 바뀌었어요. 평생 순하게만 살았던 내가 이제는 눈빛부터 달라졌어요. 세상이 나를 짓밟으면 그 밑에서라도 버텨보자는 오기가 생겼어요. 엄마는 여전히 매일같이 움직였어요. 하지만 이번엔 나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엄마, 나도 도와줄게요. 엄마는 처음엔 말렸어요. 너는 애만 생각해. 복수는 엄마 몫이야. 하지만 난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이제 엄마 혼자 싸우게 두지 않을 거예요. 그 말에 엄마가 잠시 나를 바라보더니 묘한 미소를 지었어요. 그 웃음엔 슬픔도 자부심도 함께 있었어요. 나는 다시 막노동 현장으로 나갔어요. 사람들은 놀랐어요. 애 잃은 여자가 다시 현장에 나타났다고 수군거렸어요. 하지만 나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땀냄새, 먼지, 시멘트 가루 속에서도 내 손이 살아있음을 느꼈어요. 그리고 그 속에서 엄마가 평생 버텨온 세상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점심시간마다 나는 작업복 주머니에서 엄마가 준 노트를 꺼내봤어요. 거기엔 거래처 이름, 공사일자, 하청 구조가 빼곡했어요. 엄마는 이미 그 회사의 심장을 손에 쥐고 있었어요. 나는 그걸 도와 엑셀에 옮겨 적었어요. 수치 하나하나가 복수의 도끼처럼 느껴졌어요. 밤이면 엄마와 나는 마주 앉았어요. 여기 이 업체는 허위 계약이래요. 이 돈 다 빼돌린 거예요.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렸어요. 그래, 저 돈으로 내 시어머니는 금목걸이를 했겠지. 그 말에 피가 끓었어요. 며칠 뒤 엄마와 나는 비밀리에 회계 자료를 모아 노동청과 세무서에 보냈어요. 그날 밤 엄마는 내 손을 잡고 말했어요. 딸, 이건 단순한 복수가 아니야. 우리가 그동안 눌려왔던 세상에 대한 갚음이야. 그 말이 심장 깊이 파고들었어요. 그 다음 날 뉴스엔 또 그 회사 이름이 올라왔어요. 건설, 하청 비리 의혹 확대 조사. TV 화면 속 로고가 천천히 무너지는 걸 보는데 눈물이 났어요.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이제야 조금 숨이 트였어요. 엄마는 나를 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딸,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진짜는 지금부터야. 그날 밤 하늘에 별이 유난히 많았어요. 엄마와 나 두 여자가 세상과 맞서는 불빛 아래 서 있었어요. 우린 약자였지만 이제 더 이상 당하지만은 않는 여자들이었어요. 그 순간 나는 느꼈어요. 그래, 나도 막노동 딸이다. 그리고 그게 부끄럽지 않다. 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거셌어요. 아침 뉴스에선 계속 그 회사 이야기가 흘러나왔어요. 건설, 하청 대금 횡령 및 비자금 조성 의혹. 기자들이 몰려가고 임원들이 고개를 숙인 채 사무실을 나오는 장면이 반복됐어요. 나는 텔레비전 앞에서 숨을 죽였어요. 엄마는 커피 한 잔을 천천히 들이켰어요. 그 표정엔 긴 세월 눌려온 분노의 끝이 서려 있었어요. 엄마가 조용히 말했어요. 드디어 터졌네. 그 말 한마디가 그렇게 묵직할 줄 몰랐어요. 나는 손을 떨며 물었어요. 엄마, 진짜 우리가 한 거예요? 엄마는 피식 웃으며 대답했어요. 딸, 세상은 칼로 찌르는 사람보다 종이로 찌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며칠 뒤 사돈집 회사는 공식적으로 파산 신청을 냈어요. 사무실이 압수수색당하고 대표였던 시아버지는 언론에 얼굴을 들이밀지 못했어요. 시어머니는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그토록 남을 깔보던 그 여자가 이제는 세상 눈피에서 숨어야 하는 신세가 된 거예요. 남편이 전화를 걸어왔어요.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내 엄마가 우리 집 다 망쳤어. 이게 사람 할 짓이야? 나는 조용히 웃었어요. 그래. 이제야 사람이 된 거지. 사람이 한 짓엔 사람이 갚아야 하잖아. 남편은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 그 사람은 연락이 끊겼어요.
엄마는 그 어떤 자랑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조용히 밥을 짓고 평소처럼 된장찌개를 끓였어요. 하지만 나는 알았어요. 그 찌개 냄새 속에 엄마의 복수와 눈물이 함께 끓고 있다는 걸요. 그날 밤 나는 엄마와 마주 앉아 말했어요. 엄마, 이제 됐어요. 그만해요. 우리 그냥 평범하게 살아요. 엄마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어요. 딸, 세상은 평범한 사람을 지켜주지 않아. 우린 끝까지 살아남아야 해. 그 말에 또다시 눈물이 났어요. 며칠 뒤 뉴스에 또 나왔어요. 건설 비리 관련 협력업체 노동자 피해 복구 논의. 기자들이 쏟아내는 단어 속에서 나는 우리 가족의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세상이 조금은 정의로워졌다는 걸 느꼈어요. 그날 밤 엄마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이제야 속이 좀 시원하다. 나는 엄마 어깨에 고개를 기대며 말했어요. 엄마, 나 이제 엄마 닮고 싶어요. 엄마는 잠시 나를 보다가 웃었어요. 그러면 안 되지. 너는 복수 말고 사랑으로 살아야지. 그 웃음이 그렇게 따뜻할 수가 없었어요. 창밖 바람이 살짝 불었어요. 이제 모든 게 끝난 줄 알았어요. 하지만 아직 하나 남았어요. 잃어버린 내 아이. 그 아이를 다시 찾기 전까진 우리 이야기는 끝난 게 아니었어요. 회사는 무너졌어요. 사람들은 엄마의 복수를 통쾌하다고 말했지만 정작 우리 마음속엔 아무런 기쁨도 없었어요. 이겼다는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걸 잃었다는 생각이 더 컸어요. 하루하루가 지나도 아이 생각이 떠나질 않았어요. 어디서 어떻게 자라고 있을까? 누가 밥은 제대로 먹여줄까? 그런 생각들이 나를 잠 못 들게 했어요. 복수는 끝났지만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였어요. 내 아이를 다시 찾는 일. 며칠 뒤였어요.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요. 미성년자 관련 신고 건으로 신원 확인이 필요합니다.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리고 주소 하나가 찍혔어요. 그곳은 시어머니가 입원해 있던 병원이었어요. 나는 숨도 제대로 못 쉬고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문 앞에 서니 유리문 안쪽으로 작은 아이가 장난감을 만지작거리고 있었어요. 그 얼굴, 그 손가락, 그 눈웃음. 내 아이였어요. 아가야. 내 입에서 새어나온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아이도 고개를 돌리더니 순간 멈춰섰어요. 그리고 한참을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내 쪽으로 걸어왔어요. 엄마.
그 한마디에 눈물이 터졌어요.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 순간만큼은 모든 고통이 다 사라진 것 같았어요. 아이를 안고 병원 복도를 걷는데 병실 문틈 사이로 시어머니가 보였어요. 눈을 감고 누워 있었어요. 하얀 얼굴, 한때 그렇게 무서웠던 그 사람이 지금은 너무 작고 약해 보였어요. 엄마가 내 어깨를 잡으며 말했어요. 들어가 볼래? 나는 고개를 저었어요. 이젠 괜찮아요. 그분은 이미 벌 받으셨어요. 그 말에 엄마가 잠시 날 바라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진짜 복수는 미움이 끝났을 때 오는 거야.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이 손이 내 손을 꼭 잡았어요. 그 따뜻한 온기가 내 손끝에서 온몸으로 퍼졌어요. 이제야 숨을 쉴 수 있었어요. 복수의 끝에서 나는 용서를 배웠어요. 그리고 엄마의 복수조차 결국 나를 지키기 위한 사랑이었다는 걸 그때서야 깨달았어요. 그날 밤 아이를 재워놓고 엄마와 마주 앉아 말했어요. 엄마, 이제 진짜 끝났어요. 엄마는 조용히 미소 지었어요. 그래, 끝났지. 이제 그의 웃음소리만 들으면 돼. 창밖으로 바람이 불었어요. 그 바람이 마치 오래된 한숨 같았어요. 이제 모든 게 흘러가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이제 정말 끝난 줄 알았어요. 하지만 아직 마지막 이야기가 남아 있었어요. 우리 인생의 마지막 문장. 그래서 나는 그날 밤 일기를 썼어요. 막노동 딸로 태어나서 사람보다 고통을 먼저 배웠지만 그래도 사랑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다고. 시간이 흘렀어요. 이제 아이는 초등학교에 다녀요. 작은 손에 연필을 쥐고 삐뚤빼뚤하게 엄마 사랑해요라고 써주는 아이를 볼 때마다 그날의 아픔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 같아요. 엄마는 여전히 새벽마다 나가요. 몸은 예전보다 더 굽었지만 그 눈빛만은 여전히 단단해요. 나는 그 눈빛을 닮고 싶어요. 세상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사람으로 버틴 그 눈빛을요. 가끔 누가 물어요. 그래도 미움은 남았겠죠? 나는 고개를 저어요. 아니요, 이제 미움은 없어요. 미움은 결국 나를 갉아먹는 거더라고요. 이제야 알았어요. 엄마가 왜 그토록 세상을 향해 싸웠는지, 그게 단순히 복수가 아니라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한 사랑이었다는 걸요. 밤이면 종종 엄마의 손을 잡아요. 거칠고 굳은 손.
그 손이 없었더라면 나는 아직도 어딘가에 쓰러져 있었을 거예요. 엄마는 말없이 내 손을 꼭 잡고 작게 중얼거려요. 딸, 이제는 울지 마. 내가 웃을 차례야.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릴 수가 없어요. 요즘은 나도 다시 일을 시작했어요. 현장에서는 여전히 사람들은 나를 막노동 딸이라 불러요. 하지만 이제는 웃어요. 그래요, 맞아요. 나 막노동 딸이에요. 그게 부끄러운 줄 알았는데 이제는 그게 제일 자랑스러워요. 세상은 여전히 불공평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약한 사람 위에 서 있지만 나는 이제 두렵지 않아요. 이 손으로, 이 마음으로 누구보다 강하게 살아갈 거예요. 오늘도 현장에 햇살이 쏟아져요. 먼지 사이로 반짝이는 그 빛이 마치 엄마의 웃음 같아요. 그 웃음 속에서 나는 살아가요. 막노동 딸로 태어나 막노동 딸로 살았지만 이제는 누구보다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요. 난 막노동 딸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 어떤 여자보다 강한 여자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마에게, 세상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해요. 이제 정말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누구에게나 상처와 사연은 있지만 결국 우리를 지켜주는 건 사랑과 용기 아닐까요? 오늘의 이야기 막노동 딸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당신의 한 줄이 또 다른 이야기를 만들 거예요. 감사합니다.